일단은 그 비염을 먼저 보시면, 비염이란 비강을 덮고 있는 점막이 있는데 그 점막에 생긴 모든 염증성 질환을 그냥 통틀어서 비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비충혈, 코막힘, 콧물 재채기, 가려움증, 후비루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비염 중에서는 이제 대표적으로 알레르기 비염이 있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특정 계절만 나타나는 계절성, 계절과 상관없이 일 년 내내 나타나는 통년성 구분할 수가 있겠고, 그 외에 이제 알레르기 비염이 아닌 비염 중에서 감염성 비염, 극성 만성이 있겠고, 기타 뭐 특발성 비염, 별 원인이 없는 거죠. 혈관 운동성 비염, 호산구 증가와 관련돼 있는 비염, 그 외에 뭐 직업성, 호르몬성, 약물성, 자극성, 음식물 등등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살펴볼 알레르기 비염은 이제 특정 알레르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원인 물질, 이것에 감작된 사람에서 알레르겐이 비강 점막에 노출되면은 아이지이라는 항체가 중간에 껴들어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게 되고, 어, 이 면역 반응에 의해서 히스타민이라는 염증 물질이 주변으로 방출되어서 코의 염증 반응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콧물, 코막힘, 재채기, 가려움증이 대표적인 증상이 되겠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의 진단은 병력 청취, 그래서 주로 언제, 얼마나 심하게, 어떤 증상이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목과 코를 비롯한 이비인후과적인 이제 검진을 시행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필요에 따라서 피검사라든지 알레르기 원인 물질 검사, 알레르기 원인 물질 검사는 혈액 검사로도 하기도 하고 피부 단자 검사로 하기도 합니다.